그래도 취업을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하고 싶은 일이든 다른 사람들이 각자 원하는 일을 하려면 어쨌든 자금이라는 게 필요하고 사회생활도 어느 정도 회사를 다니면서 배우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서 한 번이라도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
저 예전에야 뭔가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을 하지 못하면 낙오자가 된 것 같고 실패한 것 같고 약간 이런 인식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, 지금은 가고 싶지 않은 회사인데 억지로 뭐 취업 때문에 가는 뭐 그런 거는 좀 별로인 것 같고, 자영업자들도 많기 때문에 취업만이 답이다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.
꼭 취업해야 한다고는 생각하진 않아요. 아르바이트나 프리랜서 활동을 하면서도 충분히 생활비 정도 버는 건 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자기 하고 싶은 거 공부하면서 경제 활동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어차피 한 번 <laughs> 사는 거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사는 게 좋다는 주의라서.
왜 쉬는지 일단은 이해가 안 되고 <laughs> 이렇게 한 번 주어진 인생인데 열심히 도전도 해 보고 제대로 살아봐야 되지 않나요? 쉰다라는 의미가 어떤 경제 활동을 안 한다라는 의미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경제 활동 안 하더라도 그러면 이제 봉사 활동을 하든가 <laughs> 여러 가지 의미 있는 활동을 하면 될 텐데 뭐 '대단한 거 아니면은 난 아예 시도도 안 하겠다.' 이런 것들이 많은 것 같아요.